오늘 밤도 짙은 어둠과 함께 등대의 불빛은 깊어간다. 등대. 낮에는 한 폭 그림에 푹 빠져 주인공인 양 사진이나 찍다가 밤이 되어 차가운 어둠에 등골 서늘해지니 자식 걱정 되느냐. 낮 동안 관광객들 흥을 맞춰도 너 또한 기다리는 부모 마음일 테지. 태평양 원양어선, 대서양간 화물선, 고깃배와 유람선 모두 내 자식임을. 오늘도 너는 홀로 밤을 지새우며 밤길을 비추는구나. 기다리는 가족들의 마음까지 환하게. 등대. 요즘은 등대도 디자인이 다양해졌다. 등대가 갖고 있는 고유의 속성이 향수를 자극하는 데다 바다에 와서는 한 번쯤은 봐야 할 것 같은 상징성이 있어 등대에 독특한 디자인을 입힘으로써 해안지역을 새로운 관광 코스로 개발하고자 하는 사업으로 인한 것이다. 일명 부산권역 등대 명소화 사업인데 부산 기장군 임랑항 방파제에 있는 물고기 모양 등대, 칠암항 남방파제의 야구 모양 등대, 서암항 남방파제의 젖병 모양 등대와 남항동 방파제의 빨간 등대가 대상인데 주간 볼거리뿐 아니라 야간 조명도 멋져 관광 명소가 되어가고 있다. 그러다 보니 폭풍 후 해일 같은 파도와 싸워가며 고독하게 뱃길을 밝혀주던 전통적인 등대의 모습은 사라지고 아름다운 디자인의 등대가 그림 같은 바다 풍광을 배경으로 관광객들과 함께 하루종일 사진이나 찍고 있다.
그러나 아무리 멋지게 디자인을 해도 등대는 등대다. 밤이 되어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면 또다시 불을 켜고 뱃길을 밝혀야 한다. 시끌벅적한 관광객들이 다 떠나 더 허무하고 고독한 밤을 홀로 지새우며 경솔한 낮 동안의 유의를 뒤늦게 반성하면서 어둠을 헤쳐올 자식들의 앞길을 환하게 밝혀야 한다. 오늘 밤도 짙은 어둠과 함께 등대의 근심은 깊어간다.